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BJ 깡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토너먼트 1그룹 8강 매치로 찾아뵙게 됐습니다. 팡 선수와 자, 토너먼트 1그룹 8강 팡 선수와 텔레피아 선수고요. 맵 선수는 글래디 서킷, 라만차 투혼, 트렌지 순입니다. 첫 번째 경기 바로 한번 가보시지요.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코어도 작성해야죠. 네, 스코어도 작성을 해야 되고. 자, 해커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신 진영이 11시에 위치한 팡 선수고요. 자, 이에 맞서 5시에 위치한 텔레피아 선수. 아, 그렇죠. 우리 또 서든을 잘하는 우리 해커 형님. 예, 어서 오시고요. 자, 일단 이 맵 자체는요, 뭐 아무래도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뭐 이게 이 맵이 참 밸런스 가지고 얘기들이 많아요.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저그전이 좀 많이 힘들다. 저그 선수들 입장에서는 프로토스도 충분히 할만한 맵인데 왜 징징대냐 뭐 이런 얘기 많았어요. 그러나 뭐 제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기타 뭐 투혼이나 뭐 서킷보다도 개인적으로는 글래디가 조금 힘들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찌됐든 예, 잘 준비하는 선수가 승리를 거둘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또 토너먼트 아니겠습니까? 예, 그런 것들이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자, 일단은 pylon 이후에 서치를 바로 나가보는 팡 선수고, 자, 텔레피아 선수는 일단 overlord를 찍으면서 자, 오버풀로 시작을 한번 해주고 있죠? 예, 오버풀로 시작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 진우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자, 오버풀 시작해주고 있어요. 아, 맞다. 방송 홍보 좀 할게요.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토너먼트 방송으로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예, 토너먼트 방송을 좀 할게요. 아, 방송 홍보를 좀 할게요. 자, 그렇죠. 일단은 팀리그는 아무나 이겨라! 아, 예. 자, 이러면서 일단은 오버풀 <laughs> 시작하는 자, 텔레피아 선수, 그리고 선포지를 지으면서 시작을 해주고 있는 팡 선수고요. 팀리그 금지어로 정해주시죠. 예, 바로 금지어 설정할게요. 예. <laughs> 자, 이러면서 일단은 오버풀 이후에 앞마당을 가져가주고 있는 텔레피아 선수. 자, 포지 이후에 선 nexus를 가져가면서 아무래도 대각이기 때문에 선 cannon보다도요, 선 nexus를 가져가 주면서 조금이라도 더 째보려는 팡 선수의 생각이죠. 그렇죠. 아무래도 텔레피아 선수 같은 이런 프로토스전의 극강인 선수를 상대하기 위해서는요, 아예 뭐 전략을, 일회용 전략을 준비해서 온 게 아니라고 한다면요, 이런 식으로요. 예, 조금이라도 더 째고 눈치 보면서 뭐 zealot 하나를 더 찍을 거를 probe 하나를 쭉쭉 찍어내면서 초반에, 그리고 cannon 지을 돈을 조금 하나씩 아껴서 어떻게든 눈치 봐가면서 조금씩 더 째주는, 그래서 tech 타이밍을 좀 더 땡겨보는 그런 것들이 필요하기는 해요. 자, 그러면서 게이트 이후에 자, 가스 지어주고 있는 팡 선수고요. 자, 텔레피아 선수는 앞마당 이후에 오, 일단은 세 번째 hatchery보다는 가스를 먼저 가지고 있어요. 텔레피아 선수 two hatchery 가스를 지금 빨리 캐고 있거든요. 이거는 아무래도 자, 빠른, 그러니까 tech tree, 프로토스의 tech tree와 어느 정도 맞춰주겠다라는 생각이 있죠, 텔레피아 선수. 그렇죠. 근데 선발업 찍어, 아, 선 lair네요. 예, 죄송합니다. 선 lair. 아, 추천 감사하고요. 알림이 왜 또 소리가 안 날까요? 자, 다시 재설정을 하겠습니다. 알림창. 자, 이러면서 일단 선 lair 가지고 있는 텔레피아 선수고요. 자, 그러나 probe로 다 서치를 하고 있는 팡 선수이기 때문에, 아, 다행이다. 히드라류는 아니고 선발업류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천천히 하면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이고요. 자, 코어 앞마당 쪽에 올려주면서 자, 완성되는 대로 자, 시작을 해줄 것 같아요. 한수님 어서 오시고요. 팡님 누군지 아시나요? 한수님? 역시 한수님도 인맥이 넓기 때문에, 자, 이러면서 일단은 stargate를 코어 완성된 이후에 stargate를 올려주면서 자, two가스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자, 이후에 어떤 tech tree를 탈 것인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자, 텔레피아 선수는 lair 이후에 그렇죠, spire를 올려주면서 자, 뭐 네 번째 hatchery, 다섯 번째 hatchery까지 늘려줄 생각이겠죠. 이러면서 저글링으로 자, probe로 저글링 시야를 돌려놓고 이거 저글링이 probe를 잡는 동안 zealot이 출발을 하는 건데, 아, 그래도 zealot이 지금까지는 숨어있고 움직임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나 지금 출발했죠, 다시. 자, 이건 앞마당 쪽으로 갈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zealot도 역시 출발을 했어요. 이렇게 된다면 zealot이 아무래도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견제를 나간다는 건 빠른 공발업 zealot은 아니라는 얘기거든요. 자, stargate 이후에 아둔을 지금 올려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기타 뭐, 예, 뭐 업그레이드는 아직까지 돌려주고 있지 않은 모습. 이러면서 zealot 앞마당과 triple 지역으로 가는데, 와, 텔레피아 선수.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텔레피아 선수가 굉장히 강력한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시야가 분명히 없었어요. 예, zealot이 나가는 걸 못 봤음에도 불구하고 기본적인 이런 병력 배치가 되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텔레피아 선수에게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좀 갑갑함을 느끼지 않을까, 프로토스 입장에서는요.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자, 일단은 이러면서 아둔 이후에 two gate인데 팡 선수 이거 공발업 zealot 생각하나요? 그렇다라면 이 포지공업이 좀 실수라고 얘기가 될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죠. 예. Templar Archive 가네요. 삐 소리가 들리나요? 아, 오케이. 그러면은 제가 가만히 있을게요. 이게 마이크가 흔들려서 들리는 소리 같거든요. 자, 경민 형님 어서 오시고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들렸다 안 들렸다 하신다면 제가 지금 몸을 자꾸 이렇게 흔들면서 해서 마이크가 흔들려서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러면서 일단은 5 hatchery까지. 자, 아, 계속 들리나요? 자, 일단 5 hatchery까지, 6 hatchery까지 올라가고 있는데, 네, 그렇다면 제가 문제일 텐데, 자, 계속 들리나요? 네.